할렐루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부임한 뒤로 부임 설교가 많이 늦었습니다. 벌써 <laughs> 3월이 훌쩍 넘어가고 4월을 바라보고 있는 이 시기에 부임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설교의 자리에 올라와서 요즘 제가 그 핸드폰이 많이 울리다 보니까 연초에 연락을 자주 놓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마트워치를 차게 됐는데 오늘 새벽 설교 끝나고 시계를 한번 딱 보니까 알람이 울려 있는 거예요. 심박수가 설교 때 128까지 뛰었더라고요. 가만히 서 있는데 많이 뛴 건가요? 제가 많이 긴장을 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여익한 안수 집사님의 성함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제 머릿속이 하얗기 때문에 제가 여기 계신 분들의 이름을 기억 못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에서 제가 사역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 예배당에서 함께 찬양하고 말씀을 나누게 된 것도 참으로 은혜라고 받고 그렇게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제 소개를 다시 하게 되면서 저를 어떻게 알고 계시는지 혹은 제가 이 자리에서 우리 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시는지 아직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오늘도 어떻게 보면 첫 부임 설교인데 찬양인도도 하고 설교도 하고 그리고 오늘 제가 무슨 일을 해야 돼, 무슨 사역을 하고 있는지까지도 다 설명을 드려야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우리 금요기도회 설교 시간이 짧잖아요. 그래서 제가 많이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찬양이 있는 기도회인지 첫 부임 설교인지 제가 하고 있는 사역을 말씀드려야 되는지 갈래를 잡지 못할 수도 있지만 제 이야기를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를 앞에서 찬양 인도하고 혹은 방송위원회를 담당하고 방송실에서 사역을 하는 그러한 목사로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정식으로 요청받고 또 이 자리에 세워진 저의 사역은 미디어 목회입니다. 미디어 목회 들어보셨나요?
혹시 미디어 목회라고 들어보신 분 혹시 손 한번 들어보셨어요? 대단하십니다. 트렌디하신 겁니다. <laughs> 요즘 2025년 목회 트렌드를 잘 알고 계신 겁니다. <laughs> 미디어 목회 대부분 잘 모르세요. 미디어 목회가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미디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미디어 목회를 제가 여러분들께 이해를 좀 더 도와드리려면 미디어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거든요. 저도 미디어라고 하는 것을 연구하고 공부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미디어라고 하는 것을 파면 파고들수록 아, 우리 교회에 정말 필요하고 앞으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러한 부분에서 정말 날카로운 기준을 세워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됐습니다. 미디어라고 하는 단어의 가치가 이전과는 정말 판이하게 바뀌고 그 의미가 우리가 인지하지도 못할 만큼 빠르게 확산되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미디어학을 공부하는 학자들은요, 미디어의 이해라고 하는 우리 이론서 같은 책을 보게 되는데요. 거기에 맥루한이라고 하는 학자가 나옵니다. 그 맥루한이라는 사람은 미디어를 무엇이라고 정의하냐면 인간 감각의 확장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미디어는 이렇게 방송에 띄어서 제 모습이 나오거나 아니면 성경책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쓰거나 아니면 신문을 읽거나 이러한 무언가 우리가 보고 이해하고 쓰고 바라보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미디어라고 생각했는데, 맥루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인간 감각의 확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잠시나마 다른 일들을 성경을 공부하기 이전에 다른 일들을 잠시 할 일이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의학 용어를 조금 바라볼 일이 있었습니다. 손가락을 여러분 의학 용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시나요? 손가락을 디지털이라고 합니다. 이 손가락을 의학 용어로 디지털이라고 하는데요. 이 디지털이라고 하는 단어가 라틴어로 digitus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왜 손가락을 digitus라고 하느냐? 이 손가락으로 무언가를 하나 둘씩 세어보는 것에서 유래돼서 digitus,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에 발전된 그 말로서 디지털 우리가 이라고 의학용어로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인간 감각의 확장이라고 맥루한이 이야기하는 것은 앞으로의 미디어가 확산되면 확산되어질수록 그것은 바라보고 이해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 오감을 통해서 느껴지는 그 모든 것을 미디어라고 총칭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것은 아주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그렇게 그 시대를 마주해가고 있습니다. 현재도 또한 매우 빠른 속도로 진행되어 가고 있고요. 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그것이 확장되어져 가는 속도, 그것은 우리가 전 세계의 인터넷 회선을 낫으로 휙 하고 끊어놓지 않는 이상은 그 확장되어지는 속도를 통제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사순절을 통해서 탄소 금식하면서 미디어 금식을 했잖아요. 우리가 미디어 금식을 하려면요, 제가 담 목사님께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가 유튜브 송출을 안 해야 돼요. <laughs> 우리도 방송을 안 해야 되고요. 근데 그럴 수 없지 않습니까? 혹여 이 예배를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배려하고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 미디어는 그냥 바라보고 이해하고 우리를 도와주는 그러한 어떤 산물 혹은 매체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것이 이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많은 곳에 깊숙이 침투해 있습니다. 오늘 이 미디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혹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이전에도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이 미디어의 대재전을 겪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이 예배당은 교회 건물이 있고요, 예배실이 있고요, 그리고 보여지는 어떤 그러한 형상뿐만이 아니라 오늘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한 어떤 그 찬양의 소리, 청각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 예배당에 앉아있는 어떤 내가 예배당을 생각하고 떠올릴 수 있는 예배당의 냄새, 향기, 그리고 내가 앉아있는 어떤 의자의 촉각, 그리고 우리가 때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받는 그 성찬의 촉각까지 오늘 우리는 이 예배 안에서 미디어의 대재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우리 교회를 부임하면서 시간이 날 때면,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시간이 없을 때에도 찰나의 시간을 내서라도 교회 입구서부터 곳곳에 모든 예배당을 다 돌아다니고 있어요. 왜 돌아다닐까요? 제가 미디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어렵다면 어려울 수도 있는 이야기를 제가 쭉 말씀드렸잖아요. 왜 그랬냐면요, 미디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화면으로 뿌려지는 것만이 아니라 예배당에 들어와서 내가 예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는 어떠한 물건, 어떠한 사물, 어떠한 나의 눈에 보여지는 것들, 나의 귀에 들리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미디어의 한 요소이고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전에는 그것이 목회적인 어떤 요소로 자리 잡기 전에는 그저 어떤 교회 건물을 관리하고 예배를 관리하는 차원에서 끝이 났지만, 이제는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성장하고 하나의 작은 사물을 보더라도 깊이 생각하는 경향들이 많이 자라났기 때문에 이제는 예배당에 와서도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우리는 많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본 이 대예배당뿐만이 아니라 혹여 우리 아이들이 드리는 예배당은 어떤 모습일까? 혹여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이 들어가시는 어떤 소그룹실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돌아보면서 이 자리에서 충분히 무언가 공동체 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무언가 더 성령의 교감을 나눌 수 있을 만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그 환경이 조성되어지고 있는가? 이 방송의 사역뿐만이 아니라 전 더 많고 더 넓고 확장되어진 사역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날이 미디어입니다. 맥루한은 이 매체에서 바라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체를 통해서 영감을 얻는 것을 미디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교회는 한 발짝 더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미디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매체에서 영감으로, 그 영감을 통해서 신앙적 성숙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저는 그것이 미디어 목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교회에 미디어 목회가 세워진 이유가 저는 바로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디어 목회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왜 미디어 목회입니까? 오늘날의 미디어는 기독교 컨텐츠로 이루어져 있더라도 그 안에서 순기능과 역기능이 계속해서 맞부딪히고 있습니다.
종교 간의 갈등과 이념 대립도 있고요. 정치적 이념도 그 종교 간의 갈등 이념 대립 속에서 많은 이슈들을 또 낳고 있습니다. 저는 저의 기관에서 찬양 인도자로 총무로 섬기지만 저는 찬양도 예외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 컨텐츠에 수많은 찬양 컨텐츠들이 돌아다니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 찬양이 보여지는 것이 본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본질이 되어야지, 그 찬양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끊임없이 생각하는 것이 본질이 되어야지, 어느 순간 내가 음악에 심취하고 그 표현과 그 효과에 심취해서 그것에 노예가 되고 실제로 그런 것에 심취한 어떠한 젊은 세대나 청년들을 만났을 때 연주나 표현, 그런 음악적 표현들은 굉장히 잘하지만 실제로 대화를 나눠보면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고백하는 그 묵상과 그 통찰은 아주 많이 부족한 그 현실들을 너무 많이 바라보았습니다. 이러한 그저 미디어 하나의 컨텐츠에 매몰되고 몰입하고 그것에 대해서만 몰두하게 하는 그러한 미디어를 쿨 미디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우리 이 설교 같은 미디어는 무엇이냐? 핫 미디어라고 합니다. 핫 미디어는요, 이렇게 제가 무언가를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제 이야기를 다 긍정으로 받으시면 할렐루야고 아멘이지만, 여기 계시면서도 자신의 삶과 자신의 경험에 빗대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이 이야기가 맞는지 혹은 틀린지 한 발짝 물러서서 계속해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핫 미디어입니다. 미디어 목회가 왜 필요하냐면 이 핫 미디어와 쿨 미디어를 분명하게 갈라야 하고, 기독교 컨텐츠 안에서도 우리 1020 세대, 3040 세대가 앞으로 자라나는 이 미디어에 노출되어 있는 세대가 더 건강한 하나님을 계속해서 찾고 생각하고 묵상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더 말씀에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데 우리가 노력해야지, 그저 찬양, 그저 문화, 그저 자극적인 것으로 매몰되게 하는 컨텐츠를 만들어가게 한다면 오늘 우리는 여러 가지의 것들을 그들에게 제공하고자 하였지만 그 결과가 온전치 않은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분별의 사역입니다.
기독교 컨텐츠라고 하더라도 무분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분별의 사역, 미디어 사역이 세워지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미디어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 안에서 그것이 옳은 것인지, 그것이 선한 것인지, 그것이 악한 것인지 우리는 분별하고 구별해야 합니다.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그것이 우리 앞으로 자라나고 이 교회를 이끌어갈 세대에게 전달되어져야 한다고 고백하십니까? 한 가지 더는요, 드러냄의 사역입니다. 저는 이 미디어 사역은 우리 교회를 지지하는 지지자의 사역이, 후원하는 사역, 이 보탬이 되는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보조자의 역할인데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미 교회가 우리는 크게 성장했잖아요. 우리 같이 앉아있지만 이 교회 안에서도 흩어져서 사역할 때 어디서 누가 어떻게 사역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렇죠? 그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사역하는지, 얼마나 힘들게 수고하고 노력하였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그 수고를 내가 알지 못해서 내가 나 자신도 모르게 그 수고를 깎아내리는 실수를 할 때가 우리도 종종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그렇지 않도록 작은 곳에서 사역하시는 분도 우리 교회 안에서 이렇게 작은 곳에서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사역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드러내고 공유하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그 선교적 사명을 위해서 우리 이 발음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더욱더 단단히 하고 공고히 하고 더 한 곳을 바라볼 수 있도록 내적 힘을 길러내는 그 사역을 감당하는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사역이 감당해야 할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원래 금요기도회 설교가 제가 연초에 담임 목사님께 말씀드릴 때, 목사님, 금요기도회 설교가 너무 깁니다. 12분만 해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릴 게 많다 보니까 너무 길게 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는 앞으로 주님의 말씀 안에서 선교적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더욱 정진하는 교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나 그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의 모든 상황을 속속히 알리고 드러내며 서로 공유하고 이해하고 더욱 견고히 세워나가는 보조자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저는 운동을 잘 모르지만 운동 경기를 할 때에도 공격수만 그저 많다고 이 팀이 경기에서 승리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뒤에서 든든한 수비수가 있어 주어야 공격수가 내 뒤를 든든히 생각하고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미디어 사역이 그러한 사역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께 기도와 중보를 요청드립니다. 시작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세워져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갈밭을 갈아서 옥토를 만들어야 하고요. 그것에 심어야 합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마치 선교를 하는 것 같이 이 사역을 하나하나 읽어내는 것이 너무나도 머릿속이 복잡하고 기도해야 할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이 미디어 팀, 이 미디어 사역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교회 안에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람을 세워주시고 같이 협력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이 사역이 부흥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로 협력해 주시기를 간구해 주시기를 여러분들 앞에 중보를 요청드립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였던 그 1절의 고백처럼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의 예배를 드리실 수 있도록 돕는 사역이 되기를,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며 또 도우며 아름다운 결실 맺는 우리 발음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가 거룩히 세상 가운데서 구별해야 할 것은 구별해야 함을, 우리 안에서 가장 선한 것들을 물려주고 그것을 유산으로 내어주어야 함을 주님 앞에 기도하고 고백하였사오니, 주여, 이 시간 우리가 나눈 말씀이 우리의 교회 가운데서 실현되어지고 열매 맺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역의 주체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니 주여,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를 밝혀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